왜 3, 4월입니까?
자, 대출이 중요하거든요. 대출. 왜냐하면 아직도 서울 부동산 이야기하는 겁니다. 죄송하지만 서울 부동산 위주로 아까 서울 부동산 위주로 이야기해야 되는 근거는 아까 말씀드렸으니까 서울 부동산이라고 하면 서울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서울에도 경기도 같은 데가 있고요. 경기도도 서울 같은 데가 있어요. 서울 권역이라고 할게요. 서울 권역의 권역 기준으로 보면 대출금리가 중요하잖아요. 왜냐하면 아직도 긴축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대출 정책이 어떻게 바뀌냐에 따라서 2024년에도 좌우가 됐거든요. 근데 2025년에도 비슷할 거라고 생각해. 자, 상반기는 적어도. 자, 보세요. 분명히 7월에 스트레스 DSR 3단계를 한다고 난리를 칠 겁니다. 그러면 스트레스 DSR 3단계가 매우 중요한 트리거가 될 수 있는데 그중에 일단 중요한 건 뭐냐면 전체적인 2025년 대출에 대한 정부나 한국은행의 스탠스에 대해서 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대출이 지금 부동산 가격을, 서울 부동산 가격을 움직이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거죠. 기본적인 스탠스는 한국은행의 이창용 총재의 입에서 나온 거예요. 자, 정부에서 뭐라 했어요? 금리를 내려주세요. 2023년 4년에 계속 이야기했죠. 이창용 총재가. 금리 내리면 부동산이 떠서 안 됩니다. 왜요? 부동산 뜨면 안 돼요? 안 됩니다. 부동산 대출을 너무 많이 받아갖고요, 사람들이. 이걸 이자 내느라고 돈을 안 써요. 그래서 내수가 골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금리를 못 내립니다. 그랬더니 그래도 내수 경기가 다 퍼지는데 금리 내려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했더니 그러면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겠다. 그래서 뭐라고 그랬어요? GDP 성장률 내에서 부채가 증가하기를 바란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장기적으로 이자 내느라고 내수 경기가 활성화가 안 되는데 그러면 이자를 얼만큼 내야 활성화가 되는데요? 그 가이드라인이 GDP 대비 가계부채가 80%대이면 괜찮을 것 같다 라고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면 오케이. 정부에서는 그러면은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을 세계 최고 수준이었는데 80%대까지 낮춰보겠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그거 구체적인 방법은 어떤 거냐 이런 거잖아. 아, 이렇게 중요한데 아무도 뭐 이야기를 안 해서 너무 푸나 오늘. 자, 들어보세요. 자, 그럼 결국에 뭐냐면 우리나라 GDP가 뭐 3천조 원 좀 넘고 막 그러는 것 같아. 근데 우리나라 가계부채가 2천조 원이 넘어요. 자, 그런데 97%에 있던 걸 지금 90.7%까지 떨어뜨렸거든요.
네.
그러니까 80%대로 떨어뜨리는 게 80% 중반까지는 가야 된다는 이야기 같잖아. 그럼 좀 더 떨어뜨려야 돼요. 어떻게 하느냐? 그럼 GDP 성장률 내에서 가계부채를 관리한다는 건데, 그래서 3.8이라는 숫자가 나와요. GDP 대비 가계부채가 이제 2021년에 98.7%에서 점점 내려와가지고 지금 90.5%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80%대로 떨어뜨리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80%대로 떨어뜨리면 이제 사람들이 이제 이자 내느라고 돈을 못 써가지고 경기 침체되는, 내수 침체되는 걸 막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가이드라인이에요. 그러면 그래서 이것대로 이제 실행을 하는 거야. 구체적으로 이제 가이드라인이라고 했으니까 구체 실행 방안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게 이제 금융위원회에서 이제 하는 건데, 자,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뭐라고 했냐면은 올해도 작년 수준을 유지하겠다.
네.
그래서 90.5% 이렇게 얘기한 거지. 자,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 작년만큼 유지한다는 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 이건데 그 이야기가, 자, 보세요. 2023년 가계자산은 2경 3천조 원. 그래서 증감률이 2.1%. 비금융자산은 이 부동산이라는 거죠. 부동산도 2.1% 증가했고, 금융자산은 2경 2,899조, 금융부채는 2경 1,855조. 그러니까 순금융자산이 1,045조라는 거야. 이 금융부채라는 게 뭐냐면 대출받은 거라는 이야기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순금융자산이 3% 증가했어요. 그래서 가계부채 비율이 떨어진 거죠. 무슨 소리냐? 부채도 증가했는데 부채보다 자산이 더 빨리 증가했다는 거야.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금융자산이 금융부채보다 많아. 그러니까 현금이 부채보다 많아. 그래서 우리나라 가계는 사실 지금 있는 현금으로 부채를 다 갚을 수도 있어. 이렇게 탄탄한 거란 말이야. 근데 GDP 대비로 국제적인 기준에 맞추려다 보니까 되게 허접해 보이는 것뿐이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가계는 되게 탄탄한데 이런 걸 하는 게 너무 마음에 안 든다고 내가 계속 이야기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3.8%로 GDP 대비 GDP 성장률 내에서 관리를 해버린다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살아야 되는 거지, 나는. 화낼 게 아니라. 자, 그래서 이제 3.8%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올해도 가계부채 증가율이 3.8% 내로 돼야 된다. 이런 거죠. 지난해에는 5.7%였어요. 이게 뭐냐면, 오, 경제성장률 3.8%가 말이 돼? 1.5%라며? 장난해? 자, 경상성장률이 있고 실질성장률이 있죠. 그러니까 경제성장률 1.5%가 실질 경제성장률을 이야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3.8%에서 물가상승률 2.2%를 빼면, 뺀 거죠.
뺀 거죠.
2.1% 이렇게 빼면 실질 성장률이 되는 거예요. 물가보다, 우리가 말하는 경제성장률은 물가보다 더 성장했다는 이야기인 거예요. 플러스면. 자, 근데 이제 그럼 명목 성장률이 3.8%니까 이게 경상성장률이라고 보통 이야기해요. 3.8%니까 아, 가계부채를 3.8% 증가, 작년보다 3.8% 증가하는 수준에서 관리하겠다 이런 이야기인데, 그렇게 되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가계부채보다 GDP가 크니까 GDP도 3.8% 늘어나고, 그 다음에 경상성장률, 가계부채도 3.8% 늘어나면 실제적으로 GDP 대비 가계부채가 줄어드는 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그 다음 장으로 넘어와서, 그러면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냐? 그럼 작년에 볼까요? 작년에 보면은 7월, 8월에 보면은 5.2조 늘어나다 8월에 9.7조가 늘어났잖아요.
네.
그러니까 바로 뭐 나왔잖아. 나왔는데 9월에 DSR 2단계 시행한다 그랬잖아요. 2단계 시행한다 그러는데 이것 때문에 겁나가지고 쫄아가지고 8월 달에 몰린 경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8월 달에 제일 많이 올랐어요. 거래량도 많았고.
대출 밀어넣기.
그렇지. 근데 9월 달에도 여전히 5조 나왔어. 10월 달에는 10조, 6.5조 나왔고 11월 달에도 5조 나왔단 말이에요. 그쵸? 계속 이 정도였단 말이죠. 자, 그러면 가계부채가 2,000조인데 3.8% 계산하기 좋게 4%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1년에 4, 2, 8, 80조만큼 늘어나는 것은 용인하겠다라는 이야기인데, 여기 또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 올해는 한쪽으로 몰리는 것을 막겠다. 특정 달에 몰리는 것을. 그래서 골고루 펼치겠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면 계산하기 좋게 5에서 6조 정도씩 월별로 배분이 되면 가장 좋겠지만 절대 그렇게 안 될 거거든.
그렇죠.
그러면 똑같이 몰릴 건데, 어쨌든 제가 보기에는 5에서 6조가 월별로 넘어가기 시작하면 워닝 사인을 주다가 막 7조, 8조 되면은 이제 규제가 또 나올 것 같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언제 그게 될 거냐? 자, 9월 달에 DSR 2단계를 한다 그래서 8월 달에 몰렸으니까 이번에는 7월 달에는 3단계를 하니까 더 빡세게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언제 몰리겠어요?
5, 6월.
그렇지. 머리는 못 박을 때 쓰는 게 아니야. 이럴 때 쓰는 거야. 그렇지.
요 정도 머리는 다 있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상식적으로 5, 6월에 몰릴 건데 특히 6월에 많이 몰려. 그러면 거래량이 6월에 폭발할 거야.
그러네요.
가격도 오르겠죠. 그러면은 집값이 5월, 6월에 많이 오르. 그래서 6월에 규제가 나올 가능성 크거나 또는 7월 달 걸 빨리 하라거나 더 빡세게 해라. 수도권은 가산금리를 더 올려라. 이렇게 얘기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5, 6월에 모일 거니까 5, 6월 가격이 많이 오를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제 3월 달이잖아요. 제가 어제 왜 특강을 했냐면 제발 좀 5, 6월이 되기 전에 미리 선점을 해라. 5, 6월이 돼서 가격 다 오르고 나서 어? 집 오르네? 그래갖고 7, 8월에 하려 그러면 DSR 어쩌고 저쩌고 신문에서 보면은 이제 집값 떨어진다느니 뭐 정부가 가계부채 대책을 빡세게 내놔야 되는지 얼마나 나오겠어. 그 심리에서 살 수 있겠어? 그래서 뭐냐면 5, 6월에 오르는 거 보고 사면 돈을 쫓아가는 거고 3, 4월에 사면 미리 기다리는 게 되는 거야, 이 사람들아. 자, 그래서 제가 두근두근하고 3, 4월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어제 특강할 때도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잘 이해하셨는지는 잘 모르겠어. 문제는 뭐냐? 자, 근데 여기까지 생각하면 중수 이상은 좀 더 생각해보니까 특강이 끝나고 누워서 생각을 해봤어. 집에서. 잠이 안 오는 거야. 두근두근 해가지고. 그래갖고 7월 달에 DSR 2단계를 실행을 하면 3단계를 실행을 하면 그게 확 줄어드는 게 아니다.
3단계. 예.
대출이 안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지. 대출이 안 나오는 것처럼 이야기하겠지만 대출이 안 나오는 게 아니고 한도가 줄어드는 거야. 한도가 5억 나올 게 3억 5천 나오는 거지. 그죠? 그리고 분명한 거는 금리가 떨어져 있을 거야. 금리도 내려가고 한도도 내려가고. 그래서 내가 더 빌릴 수 있지만 더 빌리지 못하게 만들 거야. 자, 그러면 보세요. 9월 달에 시행한다고 해서 8월 달에 몰렸었는데 작년에. 근데 시행하고 나서도 9, 10, 11월 계속 늘었잖아요.
5.4, 6.5, 5.
이게 무슨 의미예요? 막상 시행해보니까 대출이 안 나오는 건 아니네. 집이 오르니까 나도 사야겠네. 그래 살 건데. 이제 중요한 건 작년하고 다른 게 강남하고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강남하고 강남 외지역하고 차이가 많이 나버렸잖아. 그래서 옛날에는 성동구에서 5억 받으면 강남에 언저리 어디라도 갈 수 있었는데 대출 5억 받으면 갈아탈 수 있었는데 이제 3억 5천밖에 안. 그럼 어떻게? 강남은 못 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은 다른 데를 알아보겠죠. 목동 가볼까? 잠실은 어때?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아까 그래서 질문이 똑같은 질문이잖아요. 판교에 계신데 잠실이나 판교 지금 더 좋은 데로 가고 싶어요. 이 이야기가 나와요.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그때는 이제 그러면 이런 식으로 계속 퍼지면서 ABC 이론에 따라서, 망고쌤의 ABC 이론에 따라서 점점 온기가 퍼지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집값이 많이 오른 걸 봤기 때문에 그 심리가 없어지진 않을 거고, 차선, 좋은 게 아니면 차선이나 차차선을 선택하게 될 거다. 그게 이제 약간 포모가 일어날 수 있다. 이런 거죠. 그런데 이게 폭등을 불러오지는 않을 거다. 저는 그런 생각이에요. 그렇게 가지는 안 될 거다. 왜? 금리가 여전히 낮은 수준은 아니고 집값에 대한 하락에 대한 신앙 같은 믿음들이 아직도 많이 깨지지 않은 것 같거든. 지금 여기에 아까 700 몇 명이었는데 <laughs> 660명 줄었는데 지금 여기 실시간으로 700명 가까운 분들이 계신데 이분들은 깨어있는 분, 이분들은 이 이야기에 동조, 오케이 하고 그나마 좀 들으시는 분들이지만 이 대부분의 사람들은 또 이거 이런 거 무슨 소리냐, 아유 업자 새끼 뭐 이러면서 댓글 달겠지 또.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거죠. 그래서 제 이야기는 그래서 뭐냐면 7월이 되어도 막상 보니까 대출이 나오네. 그래서 7, 8, 9도 계속 늘어날 거다. 그래서 뻔하다. 또 가을에 강력한 대출 규제가 나오면서 어차피 은행에서 대출해줄 한도도 다 소진됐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서 또 이제 가을 지나면 찬바람 불면서 또 살짝 추우면 7, 8월에 조용하던 사람들이 나와서 그거 봐라, 집값 떨어진다 그러지 않냐. 40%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막 그러면서 내가 사라 그럴 때까지 기다려라. 더 떨어져야 된다. 또 이러면서 기우제를 하겠죠. 그래서 제가 하는 얘기, 기도한다고 집값이 떨어지는 게 아니다. 막 그래서 이 논리가 부동산 전문가님들의 논리하고 비교를 하셔가지고 어떤 게 더 합리적인 거, 데이터를 근거를 한 건지 또는 경험을 근거를 한 건지 그런 거를 한번 판단해 보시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죠. 저는 그냥 동네 아재니까 저 얘기는 참고만 하십시오.
정리를 하자면 3월, 4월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네요.
그렇지.
계약을 빨리 해야 되겠네.
내일은 늦으리.
내일은 늦으리. <laughs> Strong buy.
Strong buy. 슈퍼 사이클의 시작이라 했잖아요. 작년에 우리 슈퍼 사이클 얘기 많이 했잖아.
네.
슈퍼 사이클. 아무도 안 믿었잖아.